안녕하십니까, 비앤티코리아입니다. 오늘은 easyScope 버튼에 대해서 소개드리고 각각의 화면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드리겠습니다. easyScope Pro의 메인 화면 버튼들입니다. 메인 화면 버튼들은 오른쪽 상단에 모드 선택, 환자관리 탭, 촬영 영상 탭 세 개의 탭들에 이렇게 버튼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버튼에 대해서는 어, 뒷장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영상 분석 화면의 버튼들은 붉은 박스로 쳐져 있는 이 부분들이고요. 여기에는 점 입력 탭, 분석 데이터 관리 탭이 있고, 이 앞에 부분의 탭은 메인 화면에 있는 어, 이거와 동일한 어, 버튼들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분, 다리 영상 분석 화면에는 다리 영상 분석을 위해, 위해 필요한 버튼들만 어, 바뀌게 되는 거죠. 동적 체형 분석 화면의 버튼들은 동적 체형 분석 탭에 이렇게 버튼들이 어, 위치하고 있고, 영상 촬영 및 확인 버튼하고 화면 잠금 버튼은 앞에서 보신 그 버튼들의 그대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분석 보고서 화면의 버튼은 두 가지로 인쇄 버튼과 닫기 버튼 두 가지만 있습니다. 자, 전체 버튼의 연결 구조를 다이어그램을 표현해 봤는데요. 어, 좀 이해하시기 쉬우시라고 어, 한번 그려봤는데 어, 좀 복잡하긴 합니다만, 어, 이 다이어그램에서 주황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부분은 탭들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어, 이 모드 선택은 메인 화면의 모드 선택 이 탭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이 것들은 각각의 버튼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녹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버튼들은 메인 화면에서 하위 화면으로 내렸을 때 있는 버튼들을 의미합니다. 아, 그러면 메인 화면부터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메인 화면에는 앞에서 살펴보신 것처럼 모드 선택, 환자관리 탭, 영상 촬영 탭이 있습니다. 이 모드 선택 탭에는 영상 촬영 및 확인, 다리 영상 분석, 발바닥 영상 조회, 분석 영상 비교, 분석 결과 요약 보기, 동적 체형 분석, 화면 잠금 버튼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다리 영상 분석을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다리 영상 분석 화면으로 넘어가거든요. 이 다리 영상 분석 화면에는 다시 점입력 탭, 분석 데이터 관리 탭이 있고, 각각의 탭에는 어, 다음과 같은 버튼들이 있습니다. 점입력 탭 같은 경우는 Markers, 알씨에스피, Tibia, Patella, Get New Reference Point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분석 데이터 관리 탭에는 현재 전 모드, 현재 모드 전 삭제, 데이터 초기화, 데이터 저장 이렇게 있습니다. 다시 메인 화면으로 가시면 메인 화면에 분석 결과 요약 보기 버튼 이거죠. 이걸 클릭하시면 분석 결과 요약 보기 화면으로 넘어가고 여기에는 인쇄와 이제 닫기 버튼이 있고요. 다시 메인 화면에 동적 체형 분석 버튼을 클릭하시면 동적 체형 분석 화면으로 넘어가고 여기에는 눈뜬 상태, 눈 감은 상태 분석, 동적 체형 비교 분석, 동적 체형 결과지 인쇄 이렇게 버튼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붉은색으로 뭐 박스 쳐진 이 부분은 메인 화면에 있는 버튼들이고요. 이 파란색 부분이 다리 영상 분석 화면에 있는 버튼들, 그리고 보라색으로 박스 쳐진 부분이 동적 체형 분석 화면에 있는 버튼들입니다. 어, 주요 버튼들은 대부분이 여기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기타 설정에 보시면 버튼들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메인 화면의 버튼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살펴보면요. 메인 화면 버튼은 앞에 보신 것처럼 여기 있고요. 다음 여기에서 이제 왼쪽에 보시면 환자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환자 리스트에는 이제 새로 신규 환자를 등록하시면 그 환자의 정보들이 여기 쭉 저장이 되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분석 리스트는 이 환자가 분석한 데이터의 리스트입니다. 그래서 보기에 지금 앞에 보시던 것 같은 경우는 테스트와 테스트 투라는 환자가 환자 리스트에 있고요. 현재 테스트 투라는 환자를 제가 선택을 했거든요. 그 환자는 십이월 삼일에 두 번의 분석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각각의 버튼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면요. 어, 영상 촬영 및 확인 버튼은 메인 화면으로 이동하는 기능을 합니다. 즉, 어느 화면에 있든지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 화면으로 오게 됩니다. 두 번째, 다리 영상 분석 버튼은 다리 영상 분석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즉, 이 화면으로 이동하는 기능을 하는 거고요. 발바닥 영상 조회 화면으로 이동하는 버튼은 발바닥 영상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어, 요거는 다음에 화면을 각각의 화면을 설명드릴 때, 어, 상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분석 영상 비교 버튼은 분석 영상 비교 화면으로 이동, 분석 결과 요약 보기는, 어, 분석 결과 요약 보기 화면으로 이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화면 잠금 버튼은 어, 사용하시다가 잠시 뭐 사용하지 않으실 때 이 버튼을 누르시면 화면이 잠기게 됩니다. 윈도우즈 화면이 잠기는 게 아니고 이지스코프만 잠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안이 필요하실 경우에 이 화면 잠금 버튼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환자관리 탭에 있는 새 환자 추가 버튼, 이거는 이제 새 환자를 추가하실 때 이 버튼을 누르시면 기존에 선택되어 있던 환자들의 뭐 입력란이 이제 클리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 이제 새 환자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새 환자를 입력하시고 나면 반드시 이 환자 정보 저장을 클릭하셔서 환자 정보를 저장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환자 정보 삭제 버튼은 어, 이 환자는 뭐 더 이상 데이터를 놔둘 필요가 없다와 같은 경우 환자 데이터를 삭제하실 때 쓰면 됩니다. 그 데이터 삭제 같은 경우는 환자의 특정 분석 데이터만 삭제할 때 쓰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면, 자, 현재 지금 테스트 쓰리라는 환자가 있고요. 이 환자의 분석 데이터가 뭐 이렇게 있다고 가정하면 여기서 이 아이디 백삼십구 번의 분석 데이터만 삭제하고 싶다 같으면 여기서 데이터 삭제를 클릭하시면 확인 과정을 거쳐서 이 백삼십구 번 데이터만 사라지고요. 만약에 이 테스트 쓰리라는 환자의 데이터도 삭제하고 싶다 같으면 환자 정보를 삭제하시면 이렇게 테스트 쓰리라는 데이터 자체가 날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앞에서 보신 영상 촬영은 만약에 다리 영상 분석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갔다 같은 경우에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려면 이 영상 촬영 버튼을 누르시면 메인 화면 넘어옵니다. 어, 다리 영상 분석 버튼은 이렇게 누르시면 넘어가고요. 발바닥 영상 조회 버튼은 이렇게 발바닥 영상을 조회하실 때, 비교 영상 분석은 두 개의 어, 데이터를 비교하실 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이 분석 영상 비교 같은 경우는 그 환자의 데이터들끼리만 분석하실 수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분석 결과 요약 보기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화면 잠금 같은 경우는 뭐 쓰시다가 어 잠시 뭐 좀 자리를 비워야 되는데 이 환자 데이터를 뭐 함부로 보면 안 되겠다 싶은 경우에 화면 잠금을 하시면 이렇게 잠기거든요. 여기 이제 아이디와 비번을 넣으시면 되는데 이 아이디와 비번은 최초 프로그램 설, 어, 설치하실 때 비번을 설정하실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여기에서 어, 설정란에서 이 부분에서 어, 이렇게 수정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시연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캡처, 영상 촬영 탭에 캡처 시작, 영상을 촬영하실 때 그냥 클릭을 하시면 영상 촬영이 어, 이미지가 쫙 뜨거든요. 음, 촬영이 되지는 않고 카메라가 작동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잠시 아 지금은 저장할 게 아니야 같으시면 그냥 영상 촬영 중지하시면 카메라가 꺼지거든요. 그리고 다시 촬영 시작해야 돼 싶으시면 영상 촬영 시작 버튼 누르시면 이제 카메라 작동하기 시작하고요. 실질적으로는 이 촬영 영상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영상이 촬영됩니다. 그리고 분석 요청 어, 전송 버튼 같은 경우는 촬영을 하시고 그 데이터를 직접 분석하시는 게 아니고 저희 비엔티로 분석 데이터를 전송해서 저희가 분석을 해드리는 경우에 어, 촬영하신 후에 이 요청 전송 버튼을 클릭하시면 데이터가 저희 쪽으로 전송되어집니다. 그때 쓰시면 되고, 미리 보기 기능은 본격적으로 이제 뭐 신체나 조갑을 분석하시기 전에 이분의 뭐 신체 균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한번 보고 싶다 하실 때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방금 설명드린 부분을 또 한번 직접 한번 보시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영상 촬영 버튼을 클릭하시면 어, 캡처 시작이죠. 그럼 이렇게 지금 어, 촬영 이렇게 되고 있다고 보시고요. 지금, 지금은 그냥 이미지만 보이는 거, 그러니까 어, 영상만 보이는 거지 촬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촬영이 되는 거는 데이터 저장을 클릭하시면 그 순간의 이미지가 캡처가 되는 거고요. 데이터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바로 에이아이가 분석을 시작합니다. 이 분석에는 이제 조갑 분석, 아, 조갑 분포 분석과 하지 정렬을 분석하게 되거든요. 분석하시면 바로 분석이 끝나면 이렇게 완료가 뜨고 여기 분석되는 이미지가 뜨고요. 어, 여기서 바로 하지 어, 정렬 분석에서 다리 영상으로 들어가시고 여기에서 마크 입력하시고 물론 이게 heel distance와 여기 있는 heel distance와 knee distance를 내가 볼 필요는 없다 같으시면 이 마크는 찍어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만 그냥 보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이 마크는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알씨에스피를 클릭하시면 이분같이 또렷한 이미지가 있다면 알씨에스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인공지능이 알씨에스피를 찾아줍니다. 마찬가지로 patella에도 이 기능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patella도 클릭하시면 바로 찾아주고요. 나머지 tibia는 지금 적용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tibia는 이렇게 직접 네 개의 점을 찍어 주시면 되고요. 현재 어, 어느 점 모드에 있는지를 보시는 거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제가 tibia를 했고 tibia 라인 모드다. 그리고 점 네 개 중에 네 개를 찍었다는 거고요. 어, genu 같은 경우는 뭐 genu를 선택하시면 지금 genu 모드 바뀌었다는 거고, 점이 두 개를 찍어야 되는데 지금은 하나도 안 찍었거든요. 그럼 genu를 이렇게 찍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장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저장과 동시에 어 이제 분석했는 데이터들이 쭉 나옵니다. 요약되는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신체 이미지의 하지 정렬 분석했는 거, 조갑, 그리고 실제 발 이미지 하지 정렬을 분석했는 데이터, knee angle, 어, 알씨에스피 angle, tibia angle, 그리고 회외인지 회내인지, 그리고 이거를 어, 간략하게 어, 보실 수 있는 아이콘화되어 있는 이미지가 나오고, 발 분석 같은 경우는 뭐 전족이 전, 전족의 조갑이 얼마다, 중족과 후족의 조갑이 얼마다, 좌우의 조갑비는 얼마고, 발바닥은 지금 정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요족이나 평발이면 요족 같으면 중간에 떠 있는 이미지가 나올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밑에는 이제 이 요약을 분석 결과 요약했는 것들이 쭉 나오고, 이 밑에는 에이아이가 분석 결과에 기반해서 예상되는 증상이나 합병증을 이렇게 쭉 나열하게 되어 있습니다.